십일월 삼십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으로 주만 바라볼 수밖에 없을 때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이 세상에 완전한 절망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기 때문이죠. 희망이 없다면 그건 절망이겠지요. 사람의 인식 중에 마지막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희망입니다. 인간의 의식 중에 마지막으로 내려놓는 게 그래서 희망입니다. 죽기 직전까지는 희망입니다. 희망이 문자적 의미로 무엇이냐면 바라고 또 바란다는 뜻입니다. 바랄 희자에 바랄 망자입니다. 희망은 어떤 때에 갖게 될까요? 그럼 아이러니하게도 희망은 그 반대 상황인 절망과 낙심 중에 갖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좋은 것이죠. 우리 주님이 좋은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하나님의 유일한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영원 멸망의 끝자락에서 완전한 절망 중에 만나게 되는 유일한 희망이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이죠. 모압과 암몬과 마온 연합군 백만이 이스라엘로 쳐들어왔는데 역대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옵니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처할 능력이 없고 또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그러고서 그들이 금식하며 기도했더니 구원을 받게 됐어요. 이제 죽었구나 하고 완전히 절망했을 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희망이 되신 것이죠. 이 같은 역사는 여호사벳에게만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는 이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인 것입니다. 그러니 주 안에서는 완전한 절망은 없는 것입니다. 희망을 이루는 데는 기다림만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희망을 품는다고 해서 그 희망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희망을 이루는 데는 희망을 품는 그 당사자의 간구를 전제로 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간절한 기도에 의해서 희망을 현실로 손에 쥐게 되는 거지. 역대하 이십 장 삼 절로 사 절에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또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모든 유다 성읍에서 모여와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하더라 말씀합니다.
적군은 아군이 대적할 수 없으리만치 막강한 군사력으로 쳐들어왔네. 이스라엘의 아군은 대적들을 싸워 이길 만한 힘이 없어요. 절망 중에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기도뿐이었기 때문에 기도의 간절함을 더하기 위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인 금식하면서 목숨을 걸고 간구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역대하 이십 장 십사 절 이하에 여호와의 영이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셔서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에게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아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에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고 말씀하고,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이 절 이하에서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고 말씀합니다. 대적들을 갖다가 자중진환을 통해서 자멸시키고 이스라엘은 기적적인 승리의 구원을 얻게 됐던 겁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기도할 때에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전적인 무능력을 절감할 때에 하는 기도는 그 기도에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간절한 기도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 간절히 기도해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듣고 또 우리 스스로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은 그 간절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간절함을 품고 기도하느냐에 대한 인식에서는 각자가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 간절하다 해서 간절은 간절할 간자에 끊을 절자입니다. 창자가 끊어진다는 뜻입니다. 창자가 끊어질 정도의 지성스럽고 절실함을 가지고 구하는 걸 간절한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포기하고 불평하고 좌절하는 것일까요? 호세아 오 장 십오 절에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께서 우리가 간절히 구할 때까지 하나님의 곳으로 가셔서 거기서 기다리시다가 극한의 고난 중에 그야말로 창자가 끊어질 것까지 간절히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로 돌아오시겠다는 그런 의미로 말씀하신 겁니다.
이 세상 소망이라고는 다 끊어진 것 같고 그 누구도 도와줄 사람이 없고 대처할 능력도 없고 어찌할 방도도 없어 주만 바랄 수밖에 없을 때 그때 기도해야 하는데, 근데 그때 드리는 그 기도는 간절함이 있어야 하는 거지. 창자가 끊어질 것 같은 그런 간절함을 더한 기도로 하나님께 상달될 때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백부장의 종을 고쳐달라고 주님 앞에 나온 유대 장로들에 대한 기록이 누가복음 칠 장 사 절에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하는 그 의미를 생각해 보시고 그들에게 기도를 들으셨던 우리 주님의 신유 행사를 살펴보시면 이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대충 드리는 그저 부탁, 그저 들어도 좋고 안 들어도 좋은 그런 부탁을 들으셔서 그들의 병고를 고쳐주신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졸르고 졸르고 정말 간절히 애절한 마음으로 구했을 때 고쳐주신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간절함을 원하십니다. 오직 주님만 붙드는 그 의지하는 마음을 가질 때 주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럼 우리가 기도할 때입니다. 아주 간절히 말이죠. 그래서 문제로부터 놓임받고 병고에서 고침을 받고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구원받는 그런 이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